네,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가 이 좋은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이 지난 이틀간은 이 조정을 보여줬지만 다시금 주가 회복하며 상승세 이어가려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일정들 확인해 보면서 우리가 과연 언제까지 가지고 가야 할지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언제인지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꾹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에서 주주님들께서 이 상승이 끝난 것이 아니냐라고 어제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영상으로 말씀드렸듯 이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살짝 벗어났지만 아직은 이격도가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금 자리 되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다시 이 이평선 위로 자리 찾으면서 상승 추세 이어가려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했지만 오늘은 이 거래량도 좀 뒷받침해주면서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상승 탄력 받을 가능성도 높아 보이죠. 자, 그리고 주가가 위로 많이 열려있다는 근거를 좀 찾아보자면 일단 재료가 아직 너무나도 많습니다. 앞으로 일정이나 큰 재료들도 있는데 그건 이제 영상 뒤편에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수페타시스의 세력들도 아직 굳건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주포 세력은 이 연기금과 기관으로 파악이 되는데 이 외인들도 계속해서 수량 모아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특히 어제 장중에 적지 않은 폭으로 이 장중 하락 보여줬으나 이 아랫꼬리만 보더라도 하방 압력보다는 이 매수세가 더 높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저가 매수를 노린 움직임이 포착이 되는데 그 물량들 이제 개인들이 다 털어낸 거를 외국인들이 다 담아갔습니다. 주가가 이제 조금씩 내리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공포감에 물량을 좀 던지죠. 하지만 어딜 찾아봐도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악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이 시장 분위기에 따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내린 것이라고 이러한 조정을 저희는 또 이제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런 것도 매수 기회로 받아들여서 이 매수하는 전략도 좀 유효하겠죠. 그리고 이 주포 세력이 연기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포 세력의 정체는 이 국민연금공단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수량이 640만 주, 전체 수익수의 8.7%를 보유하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국민연금공단은 주식계에서도 유명합니다. 간단하게 검색을 해보더라도 주식을 잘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이 이수페타시스 주식을 굉장히 많은 수량을 보유한 만큼 이 미래성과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거죠. 국민연금 국내 주식투자 지분 현황 확인 방법, 주식 투자 고수인 국민연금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제까지는 20일 이평선에 벗어났으나 이 단기 하락 추세로 접어들려는 움직임 보여줬었는데 오늘 다시 자리 회복하며 이 상승 추세 다시 이어나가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더 크게 상승을 하려면 이 재료가 좀 뒷받침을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이제부터 이 이수페타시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을 살펴볼 건데, 자, 이번에 젠슨 황 CEO가 굉장히 중요한 언급을 했죠. 앞으로 발표할 이 루빈, 파인먼 AI 진입 출시를 예정을 하면서 이 로드맵을 발표를 했습니다.
AI 모멘텀 앞으로도 가속화된다는 내용인데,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이 루빈입니다. 이 루빈이 AI 가속기 칩인데 AI 가속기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즉 이수페타시스가 자랑하고 있는 이 MLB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MLB 관련주들 중에서 가장 대장격인 종목이 또 바로 이수페타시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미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뭐 엔비디아, 구글, 인텔 등 거래를 하고 있는 이수페타시스의 수요가 더 급증을 하고 있고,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만큼 전 세계적으로 이 PCB 기판 공급 부족 현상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는 가격 협상력을 더욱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성장의 우위를 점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LG 창업주 손자 브라이언 구와 투자사 BADR 인베스트먼트 아멘 바르디엘이 이 한국 남서부 지역에 세계 최대 규모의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이 프로젝트는 이 스톡팜 로드라는 투자그룹이 주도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약 50조 원의 투자가 예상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이 데이터 센터는 이 3기가와트로 미국 텍사스의 오픈 AI 소프트뱅크가 추진 중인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데이터 센터보다 약 3배 이상의 큰 규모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올해 초부터 착공을 시작해서 2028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미 전라남도와 전력 및 수자원 확보 등의 지원을 위한 협약 체결을 했고, 이러한 계기로 인공지능과 관련한 국내 기업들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이수페타시스는 고다층 PCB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특히 AI 데이터 센터의 구축에 필수적인 고성능 컴퓨팅용 이 PCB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자랑하고 있죠. 특히나 이 전 세계적으로 PCB 기판이 공급 부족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수페타시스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격 협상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성장의 의미를 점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엔비디아, 구글 등 이 빅테크 기업들과 협력해서 고성능 MLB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규모 프로젝트에는 특히나 한국에서 이어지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이수페타시스의 참여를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차트상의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의 재료 부각에 맞춰 주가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일정들을 맞춰 체크해가면서 대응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 대응하기 쉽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대응 리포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 영상에 언급해드릴 수 없는 재료들과 재료 부각 일정에 맞춰서 매매 전략, 그리고 눌림목 구간, 조정 구간 이 대응을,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 등 대응 전략을 정리해 놓았으니 확인해 보시고 대응하시면 추후 높은 수익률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하며 이 대응 리포트 받아가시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자료가 제가 직접 작성해 놓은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이 수시로 바뀌는 주가에 어지러우셨을 텐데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 분들도 이 정리해 놓은 리포트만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앞으로의 어떻게 대응하실지 감이 오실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 일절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 이 리포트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010-3074-7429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링크 걸어 놓았습니다. 이 첫 번째 링크 누르시게 되면 제 번호로 문자 연결되는 링크인데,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수 있게 설정해 놓았으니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신 후에 해당 리포트 공유 받으시면 되는데, 이 소통방 입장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수익 뒤에 이 리포트라고만 작성해 주시면 리포트 공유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추후 조정 구간 대응을 어떻게 하실지 이 전문가들과 기술적인 대응을 수립하고 앞으로 나올 추가 매수 구간, 신규 매수 구간 등과 이 매수 타점 2차 목표가를 선정해 놓았으니 이 간단하게 읽어보시고 쉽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리포트는 원래 방대한 분량으로 작성이 됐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도 많으시고 일일이 외울 수가 없다라고 판단해 제가 그 분량을 이 한 페이지 정도로 요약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한 페이지 읽어보시는데 5분 안쪽으로만 시간 내셔도 다 읽으실 수 있을 분량이니 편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PDF 파일로 구분해 놓았습니다. 그러니 핸드폰으로만 쉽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들도 소통방에서 여쭤봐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 개인적으로 대응하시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결국엔 이 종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당연히 실적과 재료겠죠. 우리 종목의 실적이 얼마가 되는지, 이 재료가 뭐가 있는지, 이 최근 소식들 이제 직접 검색해서 찾아가지 마시고 최신 소식들 제가 직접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식에는 항상 큰 손과 세력들이 있는데 주가에 항상 변동성을 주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저희 주주님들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라면 저희 전문가들과 분석해서 알려드리니까 이 저점 구간이 어디인지 고점은 어디까지 갈지 쉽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이 종목을 얼마에 잡았는데 이 단가가 고점에서 잡은 건가 저점에서 잡은 건가 생각 많이 하시고 계실 겁니다. 이 기관과 외인, 즉 세력들의 평균 매매 단가를 매매 동향을 통해 계산해 놓았으니 내 평단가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평단가 조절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에는 세력들이 파는 지점이 어디인지 시나리오 계산도 다 해놓고 이 구간에 털 것이다라는 결말을 알고 저희가 이 종목을 진입하게 되면 이 수익을 좀 수월하게 볼 수 있겠죠. 이 세력들이 어디서 털지, 이 구간이 어디인지도 시나리오 계산은 다 끝났습니다.
이 리포트 받아보시는 걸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위에 번호 010-3074-7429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이 첫 번째 링크 누르시게 되면 제 번호에 문자로 연결되는 링크인데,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수 있게 설정해 놓았으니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난 후에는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신 후에 해당 리포트 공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수익 뒤에 리포트라고 세 글자만 적어주신다면 제가 리포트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 리포트뿐만 아니라 실시간 종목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루에서 5%, 10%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단타 종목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존 종목만 기다리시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 잡아가시면서 수익 조금씩 챙겨가시고, 이뿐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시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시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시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도 편하게 여쭤봐 주시면 그 종목들 최대한 손실 줄여가면서 혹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면 제가 성심성의껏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한 해 100% 무료로 위 리포트와 그리고 단타 종목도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 늦지 않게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죠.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동일하게 위에 번호 010-3074-7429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면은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게 되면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연결되는 링크인데, 이 링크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 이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컨텐츠를 하나 진행 중입니다. 이번이 벌써 네 번째 컨텐츠이고 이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한 컨텐츠인데, 바로 이제 복리의 효과 단돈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기간은 5개월 잡고 1억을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이 컨텐츠는 구독자분들 상대로 70분을 잡고 진행하는 컨텐츠인데, 인원이 너무 많다 보면 제가 일일이 포트 관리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걸어두고 시작하는 컨텐츠이고, 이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이 매일 5%씩의 수익을 만들 건데, 다만 이 수익금을 따로 챙겨가지 마시고 복리 효과를 보기 위해 이 수익금을 재투자 계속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단 5개월 만에 1억을 만들 수 있으니 잘 따라오시면 되겠죠. 이 컨텐츠 참여 희망하시는 분은 번호 010-3074-7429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 첫 번째 링크 누르셔서 제 번호에 문자로 연결된 링크이니 편하게 문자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컨텐츠 주의해야 할 점은 투자금 100만 원에 한해 5개월 동안 수익금 따로 빼지 마시고 재투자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제가 직접 포트 관리를 도와드릴 겁니다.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계신다, 뭐 리스크 관리 약하다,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이다 하시는 분들 다 참여 가능하시고요. 이 5개월 뒤에 컨텐츠 제 영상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점만 참고해 두시고 당연히 포트 관리 비용 이런 거 일절 들어가는 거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복리효과 이번에 벌써 네 번째 모집이고 이 100만 원으로 5개월에 1억 만들기, 월 200% 이상 수익을 목표로 잡고 가고 있습니다. 메인 종목 한 종목 잡고 단기 종목 매일 두세 개씩 드릴 건데 이 단기 종목으로 수익 본 일부 금액은 메인 종목으로 비중 점점 키워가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규칙을 잘 따라오셔야겠죠. 이 매수 타이밍은 잘 맞춰주고 계시지만 이 매도 타이밍 때 욕심 부리지 않고 잘 따라오실 분들, 그런 분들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리효과 이해를 돕기 위해 복리 계산기로 같이 한번 계산을 해서 제가 설명을 좀 도와드리자면 이 초기 금액은 100만 원으로 설정해 놓고 복리 회수 기간 5개월이면 대략 96일, 그리고 수익률 5%로 계산해 봤을 때 자, 총수익 1억 700만 원 되는 금액 나오죠. 최종 금액은 원금 포함해서 1억 800만 원 되는 금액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첫날에는 <clears throat> 5%의 수익 목표를 잡고 가고 있으니 5만원 가량의 수익을 보겠죠. 하지만 이 5만원 수익 본 금액을 계속해서 재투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점점 수익금이 늘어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당연히 이 수익 금액 크지 않은데 이 70일 기점으로 봤을 때는 수익금 많이 늘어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잘 따라오셨을 때는 원금 포함해서 1억 800만 원 되는 금액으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선착순 70분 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자리가 꽤 많이 남은 상태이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진행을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직접 포트 관리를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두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동일하게 위에 번호 010-3074-7429번에 문자 수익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게 되시면 제 번호로 문자로 연결되는 링크인데 이 링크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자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면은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회신 드릴 겁니다. 회신 받으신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 해주시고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